안녕하세요, 렌츠마키입니다. 자, 오늘은 원펀맨 속 간단한 TMI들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TMI인데요. 첫 번째 TMI는 유전자 연구소에 들어가시면 이제 모든 분들이 소탕을 밀기가 귀찮으시니까 소탕을 하실 텐데, 이 소탕은 어려움 3별로 이제 그 방을 클리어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소탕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소탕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려움으로 3별을 하셔가지고 이제 항상 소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쉬움으로 깨고 어려움으로 깨도 소탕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소탕을 하실 분들은 어려움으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두 번째 TMI는 이제 경기에 있는데요. 이제 협회 경기에서 내가 분명히 이 사람보다 등수가 낮은데 갑자기 알림이 뜨면서 이런 방어 실패, 등수는 내려가지 않는데 이런 표시가 나오는데, 이런 표시는 이제 도전 5회, 이제 다이아 400개를 쓰라고 돼 있지만 원래는 티켓이 5장 있을 때는 다이아가 들지 않잖아요. 이 기능을 통해서 대충 도전을 스킵한 거기 때문에 이 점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세 번째 TMI인데요. 이제 세 번째 TMI는 대결에 있는데, 이제 여러분들은 대결을 하시다 보면은 뭐 골드, 실버라든지 이런 티어로 점수를 매기는 시스템을 알고 계실 겁니다. 이제 이 시스템에서 이제 여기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제 점수가 높아야 되고, 이 점수는 상위 랭킹 256등까지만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점수를 메꾸지 못할 시에는 이제 저처럼 이번 대결에 참여하실 수가 없다고 점수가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참가 조건이 안 돼서 관전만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응원만 했고요. 오늘은 항상 여러분들은 매일 4회씩 각각 진영을 도전하셔서 256등 안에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다음 TMI인데요. 이제 여러분들은 항상 길드를 보시면은 이제 보물 상자를 얻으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이제 이걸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처치를 하시면은 이제 보물 상자 중 랜덤 보상 2배라고 써 있는데요. 이제 보스를 킬하게 되면은 이제 랜덤 보상이 2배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제 보물 상자가 2배가 아니고 이제 보물 상자 안에 있는 이 랜덤 보상이 2배라는 겁니다. 이런 장비들은 절대로 2배를 주지 않기 때문에 이제 게르간 슈프 킬 전까지는 이제 아무래도 보스 킬을 해서 다음 진영으로 넘어가는 게 좋겠지만, 이제 게르간 슈프가 되면은 처치 후 보물상자율 랜덤 보상 2배, 이거를 굳이 노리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무래도 보러스는 스펙이 컷이 너무 높아가지고 좀비맨 전까지는 거의 사용을 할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대충 보스킬에 연연하지 마시고 이런 전설 1급 보물상자만 점수를 메꾸셔서 잘 받아가시면 됩니다. 이런 게 2배가 아니라 이게 2배이기 때문에 전혀 쓸모가 없는 부분인 점 꼭 인지해 두시고요. 이제 마지막인데요. 이 마트에 보면은 항상 리셋 시간이 있잖아요. 이제 이거는 6시간이 기준인데 오전 6시, 오후 12시, 오후 6시, 이제 오전 12시 이런 식으로 6시간마다 사이클이 도는데, 시간이 될 때마다 이제 장비들이 이렇게 계속 갱신이 되거든요. 이 갱신되는 거를 6시간마다 항상 봐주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이템을 꼭 사셔가지고 좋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6시간마다 꼭 잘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은 좋은 아이템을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TMI인데요. 이제 여러분들은 훈련에 들어가시면 이 수행훈련이라는 것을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이 수행훈련은 이제 모든 훈련관을 다 거치시고 나서 마지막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는 이런 식으로 수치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0.01%씩 오르기 때문에 이제 전투력을 숫자를 굉장히 많이 올린 다음에 이제 그때가 되면은 퍼센트도 어느 정도 효과가 꽤 있겠죠. 이제 그 상태로 도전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훈련관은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 훈련관이 100%에 열리게 되는데 두 개를 100%라면 한다고 열린다고 나와 있죠. 이제 이거는 100%를 찍지 마시고 다른 거를 계속 3단계씩 뚫어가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공방체 보너스를 3%씩 항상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다른 걸 다 하시고 마지막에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들여다 보지도 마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원펀맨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